네, 한국발명진흥회 KIPA에 오랜만에 연수나 신청할까 했는데, 네, 오늘 두 시에 신청을 받았는데 벌써 마감이 되고 늦었습니다. 그러다가, 네, 예전에 우리 작년에 십이월, 시월 달인가요? 언제지? 시월 달이네요. 네, 발명교사 인증제 십이 회, 네, 인증 합격자 공고가 있었는데, 네, 결과 확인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네, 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하고, 뭐 인증 확인서를 출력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음. 합격자 명단을 보았더니 폭풍 탈락할 줄 알았는데, 자, 백진우 적서초등학교, 네, 작년에 이십팔 년까지, 예, 인증제 이 급 받았네요. 누가 이런 거 시험 볼까 했는데 의외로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이, 네, 발명교사 인증제에 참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런 거 누가 하냐고 제가, 어, 시간 아깝게 했는데 의외로, 네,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이 쓸모없는 발명교사 인증제 시험을 보고 계셨어요. 아, 우리 일산동중의 김지영 선생님, 네, 그때 시험장에서 만나셨죠. 음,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 붙었어요. 저기 누구지? 우리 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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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임. 아, 우리 성우 센세, 신봉초에 계신 우리 임성우 선생님도 합격하셨고요. 그 다음에, 어, 이종훈 선생님도 합격하셨고, 네, 양지 중에 우리 이현주 선생님도 합격을 하셨네요. 네. 아는 사람은 백 퍼센트 합격한 <laughs> 발명교사 인증제. 아, 문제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문제가 쉽지는 않았고요. 그래도 이제 발명 분야에 오래 있다 보니까, 네, 뭐 동부초등학교 율포 분교장 하태정 선생님이란 분이 잘 모르지만, 네, 네, 동부초등학교니까 괜히, 네, 눈이 가네요. 부산교육대학교에서 많이 하는데 여기 그 발명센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부산교육대학교가 많이 있네요. 이 해마루 초등학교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름이 특이해요. 해마루 초등학교. 웅천중학교는 왠지 웅천이 보령이지 않을까요? 보령에 있는 웅, 웅천. 심곡은 부천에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네. 부산교대가 역시 많네요. 전주교대도 좀 있고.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쓸모는 없겠지만.